짜잔! 오늘은 새로운 거예요. 바로핏 실리콘 무지픽스. 이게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발가락 교정용 부목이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무지외반증은 아닌데 약간 발이 그렇게 된 것 같아서 요걸 샀어요. 여기 보면 외출용, 실내용이 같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요게 한 네이버에서 한 얼마더라? 이만 얼마, 이만 오천 원인가 주고 샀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색깔로 구분되는 것 같아요. 어, 사용 전에 어, 뭐 하라는 거고, 여기 봐요. 어, 뭐 이게 중증 환자들은 의료기기래요. 이게 의료기기는 이런 건 복싱하면 안 되나? 해야 되지 않아요? 그죠? 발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건조한 후 아래 위를 차 확인하고 한다. 이런 얘기 써 있어요. 어떻게 생겼냐면 저도 처음 보는 거예요. 열어볼게요. 인터넷에서 설명이 돼. 오, 이게 실리콘 재질로 이렇게 엄청 보들보들하네요. 이건 엄청 보들보들한 거. 얘도 엄청 보들보들. 아, 이게 여기 보면 이건, 이건 보들보들. 이거 한번 씻어서 써야겠다. 여기 약간 이렇게 먼지가 좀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똑같이 생긴 것 같죠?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어떻게 똑같이 생겼나? 이렇게 요게 똑같이 생긴 건데 이렇게 해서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블루가 실내용이고 투명이 외출용. 이거 외출용. 티 안 나게 끼라는 것 같아요. 제가 발에 이걸 껴보는, 발에 껴보는 걸 해봐야 될까요? 양말을 잠깐 벗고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요렇게, 이거 어디가 위인지 아래인지가 안 나와 있는데요. 음, 여기 오른쪽 왼쪽이 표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 왼쪽 표시가 어디에 있을까요? 발 모양을 이렇게 보면 왠지 이게 바닥 같죠? 이렇게 된 게 이렇게 위로 끼는 거고, 이렇게 발가락이 네 개의 발가락, 여긴 다섯 개, 이렇게 이렇게 엄지로 하면 요렇게 끼면 돼요. 발을 발을 보여주긴 좀 그래서 제가 이렇게 껴서 요 발 사이를 좀 넓히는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껴서. 그리고 요것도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오른쪽 발에 이렇게 끼고, 얘가 약간 이렇게 잘라줬는데 이거 잘못 온 건가? 뭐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고요. 근데 이게 진짜 말랑말랑한 젤리예요. 부들부들. 부들부들 말랑말랑한 젤리. 요거 요렇게만 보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죠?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딱 보면, 요렇게 나란히 놓고 보면 뭐 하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오른발, 왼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발을 어, 원래 이게 발가락 사이를 이렇게 벌려주는 게 밤에 잘 때 좋다니까 요렇게 꽂고, 파란색으로 집에 있을 때 꽂고 나갈 때 요거 꽂고, 그래서 발가락을 편안하게 쉬게 해주면 어떨까 해서 사봤습니다. 효과는 한 써보고 댓글로 남길게요. 어떨지 모르니까. 그러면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른 걸로 또 만나요. 다음에는 어떤 언박싱을 할까요? 또 만나요. 안녕.